안녕하세요. 해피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며칠 전에 돌발성 난청을 진단받고 치료를 받았지만 호전이 되지 않고 난청으로 인해 이명이 지속돼서 지내오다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멀리서 저희 병원을 찾아왔다는 중년 여성 환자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청력검사 결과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충격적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환자분의 진단명은 돌발성 난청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던 이유는 처음 진단을 받았던 병원은 청력검사가 가능한데 단지 순음 청력검사만 가능했던 것 같고, 이 순음 청력검사는 두 가지 검사, 즉 기도역치와 골도역치를 검사했어야 함에도 기도역치만을 측정하여 진단을 내렸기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기도역치라는 것은 실제 환자분들께서 듣는 청력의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이고, 골도역치는 뼈를 통해 달팽이관으로 직접 신호를 전달하는 경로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신경을 반영하는 검사로 기도역치와 골도역치가 다 같이 떨어진 난청을 감각신경성 난청, 그리고 기도역치는 떨어졌지만 골도역치는 떨어지지 않은 난청을 전음성 난청이라고 진단합니다. 우리가 잘 듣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증례에서의 돌발성 난청이라는 질환은 감각신경성 난청 중에 속해 있는 질환인데, 환자분의 검사 소견은 전음성 난청으로 나왔다는 것은 처음부터 진단이 틀렸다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이후에 치료도 전혀 효과적이지 않은, 즉 잘못된 치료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같은 의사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기에는 사실 의료진들을 믿고 계시는 환자분들께 매우 송구스럽고 죄송스러운 것이지만, 기도 청력이 떨어져 있고 고막의 소견이 정상일 경우에는 돌발성 난청으로 오진을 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약간은 존재한다는 것으로 변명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전음성 난청, 즉 신경이 살아있어서 골도 청력이 정상이고 진찰 소견에서 고막이 완전히 정상인 경우 CT 촬영을 해서 고막 안쪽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더라도 정상 소견을 보이는 경우에는 저희들은 이소골 이상으로 인한 난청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소골이라는 것은 귀 안에 있는 작은 뼈라는 뜻입니다. 이 이소골은 고막과 달팽이관을 연결해서 밖으로 들어오는 소리를 달팽이관 안으로 전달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세 개의 작은 뼈가 관절을 이룸으로써 소리를 증폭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뼈의 관절에 염증이 생기거나 또는 석회가루가 침착을 해서 이 뼈의 움직임을 막게 되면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경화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이 경화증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소리의 전달이 달팽이관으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면 전음성 난청 형태의 난청 소견을 보이게 되고, 이로 인해 잘 듣지 못하게 되기도 하고 또한 난청에 의한 이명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나마 이 증례에서 한 가지 긍정적인 측면은 이 환자분의 경우 전음성 난청으로 진단되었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친 것이 아니고, 전음성 난청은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이소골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난청도 치료가 될 수 있고, 환자분께서는 이 불편해하시는 이명 역시 난청이 치료가 되면 이명 증상의 호전이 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난청, 그 이명의 경우보다는 예후면에서는 좋다는 것을 위안을 드리고, 수술적 치료를 위해서 가족분들과 상의 후에 다시 내원하시기로 하고 진료를 종료했습니다. 이소골 이상에 의한 난청을 수술적으로 교정하는 술식은 일반적으로 부분마취하에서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 고막 바로 바깥쪽 외측에서 외이도에 절개를 가해서 고막을 포함하여 그 외이도 피부를 들어 올리고 이소골을 직접 그 현미경으로 확인하면서 그 움직임을 살피고, 수술을 받고 계시는 그 환자분의 그 느낌을 들어가면서 이 문제가 있는 부분을 찾아내서 그 부분을 교정하는 그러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제가 경험한 사실 의료진의 입장에서는 다소 부끄러운 증례를 공개하고 자성의 목소리도 내면서 진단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진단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면 치료는 그에 맞는 원칙을 가지고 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준비해 봤습니다. 난청의 종류가 전음성 난청, 감각신경성 난청으로 이루어진다는 것과 소리를 전달함에 있어서 이소골의 기능, 그리고 난청이 교정되면 이명이 호전된다는 것과 마지막으로 전음성 난청은 다른 치료들과 달리 수술적인 치료가 치료 원칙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이 방송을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